예, GTQ 포토샵, 우리가 알고 있는 포토샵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미지 편집이죠. 요번에 소개하는 내용은 이미지를 잘 오린다거나 이런 내용도 있지만 블렌드 모드, 혼합 모드라고 하죠. 한국어 버전은. 그 다음에 필터 갤러리에 있는 딱 정해져 있는 맨날 쓰는 그 어떤 효과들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레이어 마스크, 뭐 1급이면 그 정도는 충분히 우리가 예상되는 그런 부분인데 요 내용을 꾸미는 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크기는 제가 임의로 지정할게요. 원래는 이제 시험 문제 적당한 크기에 맞춰줘야 되는데 이러한 장면을 한번 묘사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작업 크기는 보통 400에 500 아니면 정해져 있는 크기 준비하고, 예, 자, 새 문서를 만들어 봤고요. Artboard라고 뜨고 있죠. 예, 그냥 진행할게요. 여기 사용하는 이미지들을 이게 컴퓨터 탐색기, 내 컴퓨터 탐색기에서 이렇게 새 문서에다가 이렇게 준비해 놓고 휙 던지시고요. 이렇게 던지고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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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걸 일일이 오픈해서 열고 컨트롤 AC, 컨트롤 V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가져온 레이어들은 예, 여러분 보기 좋게 제가 좀 위치를 바꿔봤습니다. 가져오자마자 편집 가능, 확대할 필요는 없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Shift, 마우스 오른쪽, Rasterize Layer, 그냥 편집 가능한 상태로 바꿔버린 거예요. 문제에서는 어떤 그림을 요하는지 보겠습니다. 예, 자세히 보니까 여기 화병이 있네요. 화병이 있고요. 여기에 이 꽃이 들어가 있는데 이 꽃이 블렌드 모드에 곱하기, 영어 버전은 multiply죠. 시험 볼 때는 한영을 막 섞어서 보이기 때문에 영어 옆에는 꼭 괄호 열고 한국어로 써 있습니다. 예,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그림자 효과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예, 요 장면만 좀 여기 이미지 위주로만 좀 소개할게요. 자, 일단은 이 화병 부분에 맞게 요 꽃을 먼저 준비하겠습니다. 자, 레이어가 많다 하더라도 한꺼번에 열어온 애들은 여러분 보셔서 작업할 거 외에는 이렇게 감춰주고 하시면 좋겠어요.
됐네요. 화병이 어디 갔노? 레이어 맨 앞에다 놓고 볼게요. 시험 문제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은, 예, 이 그림도 만만치 않은 그림인데요. 이거는 1급 3번 문제입니다. 뭐 배경을 딱 찍어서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역시 펜 툴인 것 같습니다. 3번 문제 나와요. 3번 문제 나와요. 꼭 저 패스에다 놓고 이럴 때는 탭을 딱 눌러서 얘 위주로 보여주고요. 마술봉으로 하기에는 애매한 장면이죠. 아니면 꼼꼼하게 polygonal lasso tool을 이용해서 꼼꼼하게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죠. 예, 지금 제가 펜 툴을 이용해서 여기 보이는 패스 작업을 했어요. 화면은 파랗게 보일 거예요. 예, 화면에 안 잡혀서 컨트롤 너무 꼼꼼하게 하지 마시기 바래요. 대략 느낌만 나오면 되겠고, 이렇게 패스에서 선택한 애들은 여기 레이어 옆에 있는 패스 창에 가시면 work path라고 있어요. 이걸 더블 클릭, save path, 그냥 엔터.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썸네일 있죠? 이거 썸네일 컨트롤 누르시면서 클릭. 여기 손등에 네모난 점이 보이면 요만큼만 형태만큼 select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load selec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변화가 있나요? 오, 범위가 나왔죠? 패스에 여기 보이는 애는 이렇게 하면 보이지만 이렇게 하면 언제든지 안 보이게 할 수 있으니까 레이어에 가서는 이 그림 같은 경우는 배경만 제거해 주면 되겠죠? 좀 볼까요? 예, 이 상태에서 이 배경 제거는 select를 반대로 control shift I invert라고 하죠. 이걸 누른 다음에 delete 누르면 금방 제거가 되죠. 예, 바로 이러한 화병이 나왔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다른 그림 작업은 안 하고 있으니까 다른 부분은 제가 고유의 컬러로 잠시 바꿔놓겠습니다. 예, 어우, 화병이 잘 보이네요. 예, 이 친구가 있는데 무슨 어떤 결과물처럼 해달라고 하냐면, 네, 이렇게 꽃이 이 안에 들어가 있죠. 네, 빨간 꽃이 보이는 요 내용, 바로 이 친구네요. 컨트롤 T 이렇게 크기를 줄여주고요.
시험 문제는 절대 글씨가 안 들어가 있어요. 꽃이 위에 배치를 해야 되겠네요. 꽃은 각도가 빨간 게 오른쪽에 있네요. 자, 컨트롤 T, Alt 누르면서 이렇게 쉽게 transform의 flip horizontal을 쉽게 저렇게 해주시면 시간을 많이 줄여줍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 이런 거를 배경을 제거하는 분은 없을 거예요. 문제에서는 뭘 쓰라고 했냐면 블렌드 모드를 쓰라고 돼 있어요. 블렌드 모드 7번 이미지 10번이었군요. 10번 블렌드 모드의 multiply 한국어 버전 곱하기. 뭘 곱하지? 예, 요렇게. 자, 이거는 클리핑 마스크를 한 다음에 해야 돼요. 자, 클리핑 마스크가 뭐지? 예, 바로 현재 이 위에 있는 애가 아래에 있는 애한테 업히는 거죠. 에이씨, Alt와 컨트롤을 말한 거지 뭐라고 뭐 한탄한 거 아닙니다. 예, Alt 컨트롤 G. 예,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multiply 얘에다가 10번 이미지 노멀로 되어 있는 걸 multiply로 이렇게 주면 끝난 겁니다. 끝났죠. 원래 이런 애들은 관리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둘을 그룹 주는 게 좋고, 둘 선택해서 컨트롤 G, 이름은 신경 쓸 필요는 없는데 그냥 이렇게 좀 묶어주시는 게 훨씬 관리가 좋아요. 저장은 자주 누르시고요. 자, 그럼 이제 배경이 되는 친구가 이렇게 이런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건 이제 파스텔 톤 필터 효과를 쓰라고 좀 나와 있네요. 요런 듯한 느낌. 예, 그래서 여기 이 보이는 그림대로 화병 뒤에다가 좀 배치한 다음에요. 네, 배경이 원래는 이제 화이트로 돼야지 좀 되는 건데 제가 임의로 컬러를 넣었었으니까 이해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할까요? 시간이 없을 때는 자르고 할 시간도 없다. 비아 카피 혹은 뭐 마스크, 여러분 편한 대로 쓰시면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마스크를 눌러도 요만큼만 보이니까 문제없이 자르고 뭐하고 할 시간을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림이랑 크기가 좀 맞아야 됩니다.
파스텔이라는 게 뭐예요? 아, 필터 갤러리를 지난번 한번 소개해드린 영상이 있었죠. 필터 갤러리를 꼭 한 번씩 눌러봐야 되는데 필터 갤러리에 눈도장을 잘 찍어놔야 돼요. 파스텔 효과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친구에다가 파스텔 효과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뭐 마스크는 큰 의미는 없으니까요. Apply를 누르면 마스크 범위 안에서 그냥 끝나게 되겠죠. 필터 요건 처음 보시는 분들은 꼭 보셔야 돼요. 1급, 2급 공통입니다. 필터에 필터 갤러리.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 화면이 다 안 잡히네요. 지금 여기에서 보이는 내용 중에 뭐 파스텔 톤, 파스텔이 뭔지 아시죠? 예, 미술 도구죠. 예, 미술 도구 중에서 이제 파스텔이라고 써 있는 파트가 쭉 보시게 되면 있어요. 파스텔 바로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갤러리 여기 느낌으로 좀 보이니까 거기 하라는 대로만 뭐 거기 하라는 대로 예, 파스텔 효과, 예, 그래서 Rough pastel, rough pastel. 언뜻 봤더니 영어가 좀 편합니다. Rough pastel, 필터 거친. 번역을 좀 잘못한 것 같습니다. 필터에 필터 갤러리 가서 거친 파스텔, Artistic 맨 위에 펼쳐내리고요. Rough pastel. 찾았네요. 찾아봤고요. 그 필터만 찾으면 OK만 누르면 땡입니다. 이렇게 뭐 저기 뭐랄까 직접 그린 것 같이 보이는 게 이제 그런 효과 이름이니까 필터에 필터 갤러리 거기에 있는 그림들을 일일이 눌러보시면서 이건 이렇구나 저렇구나 눈도장 위치 잘 알아두시고요. 예, 지금 이제 모양을 좀 볼게요. 이렇게 해서 예쁜 꽃이 화병에 꼽혀 있네요. 와우, 좋아. 근데 이런 그림을 좀 줬네요. 물론 여기 이런 검은색 글씨는 원래는 안 들어가니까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 그림 같은 경우는 마술봉이 좋을까? 어쨌든 여기 그림자 효과는 좀 들어간 것 같으니까 깔끔하게 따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편한 방법으로는 마술봉이 제일 좋죠. 네, 마술봉 딱 눌러서 현재 대상.
마술봉에서는 옵션 몇 가지가 있죠? Contiguous라고 하는 걸 이번에는 체크를 꺼볼게요. Contiguous라고 anti-alias 옆에 있습니다. 체크를 꺼주고 하면은 모든 하얀색만 선택을 해줄 수가 있어요. 사람 얼굴이 포함되어 있는 하얀 배경 같은 경우는 이 contiguous를 체크를 켜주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 눈까지 하얀 배경이랑 잡혀서. 근데 지금 같은 이런 이미지는 마술봉 contiguous를 체크 아웃 하신 다음에 delete를 누르시면 깔끔하게 지워지겠죠. 물론 여기 있는 이상한 글자는 전혀 안 들어가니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병에다가 주고 그림자 효과를 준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그림대로 처리한 거다. 부루부루 참 묶어놓으면 참 좋아요. 이 정도가 배치가 된 것 같고요. 네, 꽃 그림을 한 단계 뒤로 뒤로 할 필요도 없다. 왜? 크기만 작게 해서 거의 슬쩍 걸쳐도 모양이 나온다. 그림이랑 여러분 시험 문제 받았던 그림이랑 똑같은 결과물이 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느낌에 맞게 뭐 줄자를 보면서 거기 맞춰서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건 누가 봐도 이 꽃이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놓고 제일 많이 하는 그림자 효과 FX drop shadow 볼 필요 없이 엔터 치세요. 그림자 효과 들어가 있으면 끝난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아주 심플하게 요 장면 일부를 좀 보여드려 봤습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이런 유치한 글자 효과죠. 이 서체 하나 여기서 요구하는 대로 맞춰주셔야 됩니다. 일단은 서울 갤러리 수채화 전시회. 예, 여기서 이제 여기 밑에 있는 굴림체, layer style, gradient overlay 돼 있고, 뭐 컬러는 16진수로 샵 2개 들어가 있고, 스트로크는 2픽셀짜리 하얀 색깔, 거기다 그림자 효과를 줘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은 글자 오타 없이 메모장에 미리 쳐놓으세요. 특히 영어 같은 경우는 watercolor exhibition 이런 경우는 이거는 치다가 오타 나다가 끝나버려요. 글씨는 메모장에 써놨다가 복사해서 붙이는 게 제일 빠릅니다. 치다가 시간 끌지 말고요. 예, 그래서 문자 효과나 이런 건 여러분 귀에 딱 들어가자마자 글자를 1번부터 맨 마지막 문제까지를 탁 미리 다 쳐놨다가 이렇게 드래그해서 지금 제가 복사했던 게 서울 갤러리거든요. 자, 이건 편의상 제가 한 화면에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굴림체 30포인트짜리 T 누르고 이런 데는 서체가 많이 안 깔려 있으니까 찾기가 쉬워요. 이렇게 할까요? 서체 이름도 여기다가 나오네. 굴이라고 하니까 뭐 무슨 저기 뭐 촛불이나 이런 게 아니라 굴림 바로 보이네요. 굴림거 굴림체는 또 뭐야? 굴림체. 사이즈는 30, 예, 30포인트짜리. 이것도 미리 써놓은 거야. 30이라고. 그 다음에 이제 중앙정렬도 미리 이 글씨가 중앙으로 돼 있는 거 꼭 확인해 보시면서 클릭, 컨트롤 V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원래 글씨는 드래그 한 다음에 하기도 하는데, 예, 이렇게 맞춰봤네요. 왜 이렇게 작아? 예, 원래 거기 지정한 크기대로만 해주시는 겁니다. 보통 요 정도 크기가 됐네요. 애기 크기인데요. 30포인트 굴림체. 물어보겠습니다. 30포인트 맞나? 맞습니다. 이거는 제가 높은 바탕화면 비율로 해서 좀 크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 멋진 굴림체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떤 모양을 확대하는 게 안 돼가지고 제가 편의상 여러분 눈에 안 보이시니까 크게 놓고 보여드리는 건데 사이즈는 꼭 맞추셔야 돼요. 네, 바로 현재 글자가 독특하게 좀 보이지 않아요? 네, 이런 듯한 표현은 글자의 옵션 T죠, T. T 도구 위에 보시면 T가 이렇게 휘어져 있는 애 보이시죠? 바로 워프 텍스트죠. Warped text. 저거 누른 다음에 여기서 고르시는 거죠. 저리 배불뚝 배가 엄청 불러 보이네요. 예, 뭐가 얘요? 예, 얘라고요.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고, 뭐 글자는 뭐라고 하라고 했나? 뭐라 하나? 보겠습니다. 뭘 이렇게 해달라고 하고 저렇게 해달라고 하는 게 많은데 맞춰주셔야 되겠죠? 예, gradient overlay. Gradient overlay가 지금 컬러 두 개를 물어보고 있죠. 컬러 두 개. 009, F39, gradient overlay. 아, 알았어요.
현재 이 서울 갤러리 이 글자에서 FX gradient overlay, 예, 그 다음에 gradient overlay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단순한 애를 고르세요. 앞에 있는 거 빼고 앞에 있는 것도 괜찮아요. 가장 심플한 애를 고르셔야 돼요. 그리고 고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있는 바를 딱 클릭하시면 편집실로 바로 넘어가죠. 여기서 직접 하는 게 더 빠르겠다. 여기 물어봤던 컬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종이 보고 하는 거니까. 거기서 요구했던 게 뭐였냐? 네, 컬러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거기서 요구했던 땡땡 땡땡, 이것도 역시 메모장이나 이런 데다 해놨다가 붙이는 게 좀 좋겠어요. 저는 임의로 컬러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오른쪽에 있는 부분 더블 클릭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요구했던 땡땡 땡땡 땡땡, 네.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쭉 빼보세요. 내가 원했던 느낌이 나왔군. 시험지랑 비교해 보시면서 그 다음에 gradient overlay는 뭐 여기 이게 방향이죠. 요거 앵글로 화면을 보시면서 내가 원했던 느낌이군. 반대로 하면 아, 이런 느낌이군. 화면에서는 오르락 내리락 해서 그라디언트 위치를 적당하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당황하시면 안 되겠고요. 그리고 왔으니까 선 효과를 주라고 했거든요. 왔으니까 하는 거예요. 왔으니까 2픽셀짜리 흰색의 그림자 효과까지 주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장보러 왔으니까 스트로크 찾아가서 필 타입을 solid로 놓고 하얀 색깔 2픽셀. 예, 저는 눈에 안 띄어서 그림자 효과 드랍 섀도우, 예, 기본에 놓으시고 오케이 이러면 끝납니다. 이렇게 영어 같은 경우는 주의를 해주시고요. 영어 같은 경우는 네, 영어가 틀리면 안 됩니다. 오타가 있으면 안 되겠죠.
다음에는 이제 영어 단어는 쭉 밑으로 휘어져 있는 건데 자세히 보니까 이건 gradient는 아닌 것 같네요. Water color는 이 파란색 계통, 이거는 연두색 계통으로 글자 색깔만 바꾸는 거예요. 이걸 또 이런 걸 보고 또 gradient를 또 찾으시는 분도 있는데 제발 그러지 마세요. Times New Roman 대표적인 바탕체 같은 영어의 기본 서체죠. Times New Roman의 24포인트짜리 water와 exhibition 컬러를 좀 다르게 주고 stroke layer style을 주라고 되어 있네요. 제일 흔한 효과죠. 자, 그러면 이것도 메모장에서 복사했던 글자를 붙여놓고 예, 타입 도구. 자, 그 다음에는 일단 클릭한 다음에 일단 붙이고 보는 게 제일 빨라요. 붙이고 보고요. 거기서 요구했던 여기 이제 T라는 layer, T라는 layer, Times New Roman 여기 이제 보통 이제 T 해도 되고 영어는 여기 나오네요. TIM, 팀이라고 하니까 팀 로빈슨이 아니라 팀 뭐 Times New Roman 몇몇이 보이네요. 또 Times New Roman 요구했던 글씨 크기가 24라고 했으니까 24 거의 정해진 크기네요. 자, 그렇게 해주시고요. 글자 색깔 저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좀 크게 늘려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글자 색깔은 더블 클릭해서 요만큼은 거기서 요구했던 칼라, water color, 거기가 0099FF 엔터. 글자 색깔이니까요. 이것도 글씨를 더블 클릭 오른쪽에 669933 엔터. 다 했네요. 이렇게 놓고 똑같은 warp text 글씨가 T라는 도구 누르고 꼭 위에 그렇게 나오니까 눌러서 밑에 휘어져 있는 모양을 찾으셔가지고요. 밑으로 휘어져 있는 모양이 어디 갔지? 예, 일단 유사한 걸 찍어주시고 반대로 돌리면 되니까 이런 경우도 재치 있게 잘 대처하시기 바라요. 예, 이렇게 반대로 대처하고요. 오케이. 다음에 맨 마지막 또 맨날 쓰는 거 선효과 주라고 했으니까 FX 누르고 뭐 stroke 주고 오케이. 아주 시간이 없는 경우는요, 유사한 색깔을 직접 종이를 컬러로 시험 문제가 나오니까 그거 맞춰서 대략 만들어 보는 것도 시간을 단축하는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미지, 그 다음에 텍스트, 타이포그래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GTQ 기준으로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